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달구어서 가루가 되게 만들 것 같은 강렬한 햇살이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여름, 강렬한 햇살 하면 여러분들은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사랑과 성이 떠오르거든요. 인간사 최고의 화두, 사랑과 성. 여러분, 어른이라는 단어가 어디서 파생됐는지 아시나요? 사랑스럽다, 성관계한다는 뜻을 지닌 우리의 옛말, 얼다, 어루다에서 생겨났대요. 사랑을 잘 알고 사랑을 잘 나누는 사람이 어른이라는 뜻이겠죠. 동서고금을 거쳐오는 동안 사람이 사는 세상에서는 반드시 성 스캔들이 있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 속 인물 중에서 사랑과 성을 뭐 잘 나눴다기보다는 기행이라고 보이는 행장을 거쳐간 인물들이 있죠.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카사노바 아닐까요? 여러분은 카사노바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한평생을 지나는 동안 백이십이 명 이상의 여성과 가졌던 성관계, 하루 최다 십이 회의 관계, 최장 관계시간 일곱 시간, 최단 시간 십오 분, 한 여성에 대한 최다 오르가슴 십사 회, 이런 기행적인 정력가의 모습이 남아있으신가요? 이런 기록은 카사노바가 직접 쓴 자서전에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자신이 쓴 성적 편력 자서전으로 유명해진 사람이 카사노바입니다. 그의 자서전은 총 열여덟 권이었는데 어딜 가서 누굴 만나고 누구랑 뭘 먹고 뭘 했고 깨알같이 다 적느라 열여덟 권까지 출간됐어요. 거기에 나온 내용의 엄청난 숫자의 여성들과의 연애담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유명해진 겁니다. 카사노바는 베네치아 출신의 귀족입니다. 직업도 여러 가지였고 십 대에 박사학위를 받은 한마디로 천재였죠. 카사노바는 수많은 여인과 즐긴 탐닉하는 감각주의자였지만 그저 단순한 바람둥이는 결코 아니었는데요. 당장 그 자리에서 관계해야만 직성에 풀리는 많은 남성과는 달리 진짜 프로였달까요? 성관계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즐겼고 자신이 즐김으로 상대 여성에게도 그 즐거움을 선사할 줄 아는 프로였습니다. 미식가이기도 했던 카사노바는 오감을 예민하게 활동시키면서 여성들을 사랑한 사람입니다. 감각의 순례자라고 표현하면 적당할까요? 남성은 옷을 벗고 키스를 하는 것에서부터 성관계를 시작하지만 여성들은 그 이전 연애하는 사람과 데이트 약속을 잡고 만나기 위해서 화장을 하는 단계에서부터 성관계를 시작하죠. 애인과 만나기 위해 준비하는 시간, 만나서 대화를 하는 시간, 그리고 관계까지 그 모든 게 사랑의 시간인 겁니다. 남성들에게는 성관계 그 자체가 목적이겠지만 여성들은 상대가 전해오는 친밀함을 기반으로 함께 나누었던 즐거운 시간을 충분히 거치고 나서 마지막 결과로서 잠자리를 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걸 자신도 즐기면서 여성에게 주었던 사람, 서로의 영혼을 살찌우는 섹스를 즐겼던 카사노바였죠.
성관계를 말초적인 쾌락에서 즐기는 차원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이여명 성 전문가는 이야기합니다. 서로의 영혼을 살찌우는 방법으로 승화시키는 사랑의 도를 알려주는 타오러브로 카사노바를 강사로 초빙하고 싶다고 타임머신에 이야기한다면 타임머신은 이여명 선생을 십팔 세기 베네치아로 데려가지 않을까요? 여러분, 두 번째 인물을 소개하겠습니다. 헤밍웨이 보유국이었다고 미국이 자랑에 맞지 않는 작가 헤밍웨이입니다. 헤밍웨이는 작품이 아니라 문체로 노벨상을 탄 작가인데요. 형용사의 사용을 극도로 절제한 문장을 구사하죠. 문장은 쉽고 짧습니다. 그런 절제된 문체로 묘사한 러브씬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아이러니한데요. 소설에서 여자가 오르가슴을 느낄 때 지구가 움직인다 라고 묘사했던 헤밍웨이. 그는 애초에 과시욕이 심한 남성이 아니었을까 생각되는 게 스페인 내전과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려 했던 것을 보면 어쩌면은 남성 우월주의적 과시욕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그의 사랑이 서막을 올립니다. 전쟁터에서 열일곱 살 연상 금발의 간호사를 만나 사랑에 빠지는 겁니다. 무기여 잘 있거라에 나오는 간호사 캐서린의 실제 모델이 이 간호사인데 간호사에게 헤밍웨이는 거절을 당합니다. 그 거절이 그의 인생에 큰 영향을 주었으니 거절당한 상처가 평생 그를 지배합니다. 퇴짜를 맞은 이유가 왜소 음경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져 오거든요. 맞습니다. 헤밍웨이의 음경 크기는 새끼손가락보다 작았다고 합니다. 어쨌든 헤밍웨이는 다른 여성과 첫 결혼을 합니다. 첫 아내 헤들리 리처드와 결혼 생활 중에 싫증을 느껴 불륜을 저지르는 헤밍웨이. 이렇게 그의 여성 편력이 시작됩니다. 유명한 패션 잡지 보그의 편집자와 두 집 살림을 차리는 거죠. 결국 부인과 이혼을 하고 이 여성과 결혼 생활을 다시 시작해요. 두 번째 부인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아내가 두 번의 제왕절개 수술을 한 후 아기를 또 갖게 되면 위험했기 때문에 섹스를 할 수가 없어진 헤밍웨이는 바람을 피우죠. 바람을 피우는 와중에 신문 특파원으로 스페인에 갔는데 거기서 만난 또 다른 여인이 있었으니 바로 마사 겔혼. 이 여성은 저널리스트였습니다. 헤밍웨이는 뛰어난 미인의 능력도 있고 일이 소중했던 마사 겔혼하고도 결혼을 하지만 곧 이혼을 합니다. 그리고 이혼한 지 두 달 만에 넷째 부인을 만나거든요. 메리 웰시. 메리 웰시는 타임지의 기자로 역시나 지적이고 똑똑한 여성이었습니다. 헤밍웨이는 그녀와의 결혼 생활 중에 베네치아에서 열여덟 살 아드리아나 이반치크를 만나 또다시 불륜을 저지릅니다. 어쨌든 메리 웰시를 마지막 부인으로 헤밍웨이는 그 유명한 사진 속의 모습대로 권총으로 자살을 해 생을 마감합니다. 그의 죽음에 대한 이유는 말이 많기는 하지만 그 이유가 작품에서도 잘 드러나 있는 허무주의 때문인지, 늙어서 세상의 관심과 멀어지는 것을 견디지 못해서였던 이유였는지, 죽기 전에 글을 쓰다가 찢고 던지기를 반복한 것에서 보이듯 글이 써지지 않아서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적인 여성에게 끌려 결혼을 하고 그 후에는 가정주부로 만들어 놓고 그래서 싫증이 나면 다른 지적인 여자와 불륜을 저지르기를 반복한 결혼 생활. 결국 왜소음경 콤플렉스는 여러 명의 여자를 정복하고자 하는 성과잉증으로 나타났던 것은 아닐까요? 엄청난 성욕 때문에 나중에는 약물을 복용해야 할 정도였다니까요. 타오러브에서는 왜소음경을 극복하는 다양한 스킬, 수술 없이 남성을 키우는 다양한 훈련법이 제시돼 있는데 헤밍웨이가 이 시대를 살았다면 그 내적인 상처가 치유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잠시 아쉬워해봅니다. 세 번째 인물입니다. 바로 모파상. 모파상은 강렬하고 정열적인 성생활을 한 문호로 유명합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성중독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여자의 일생에 그 모파상이요. 카사노바는 섹스 그 자체를 즐겼다기보다는 쾌감을 즐겼다고 할 수 있지만 모파상은 호색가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모파상은 정신병원에서 사십이 세의 나이로 요절할 때까지 수천 명의 여자를 상대했을 뿐만 아니라 상대 여성 대부분을 확실하게 만족시킨 걸로 유명하니까요. 열여섯 살 때부터 성에 빠져든 모파상은 여성의 감창 소리를 잊지 못해서 수시로 창녀촌을 드나들었다고 합니다. 그가 한 명의 여성과 두 번 이상 자는 일은 드물었지만 예외도 있었으니 상대는 대체로 유부녀였고 어리고 부자였던 마리칸과는 팔 년간이나 성관계를 즐겼다고 합니다. 심지어 두세 번 연속으로 한 게 아니라 심한 경우 스무 번도 넘게 연속으로 관계를 했다고 합니다. 일명 줄담배처럼 줄색을 한 사람인 거예요. 매춘부 여섯 명과 한 시간 동안 줄색을 한 일화는 유명하죠. 그런 모파상의 성철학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우선 사정하지 않고 오랫동안 성교를 계속하는 것. 어머나, 타오러브에서 추구하는 성철학과 같네요. 둘째, 몇 번이고 오르가슴에 도달하게 해준다는 것. 어머나, 이것도 타오러브의 멀티 오르가슴과 같은 맥입니다. 셋째, 어떤 딱딱한 여자라도 천천히 부드럽게 클라이맥스까지 끌고 가는 것. 타오러브의 느리게 부드럽게와도 같은데, 어머나, 이거 뭐죠? 모파상이 타오러브에 와서 훈련을 받고 간 것은 아닐 텐데요. 어쨌든 이런 성철학으로 일생을 즐기다가 간 모파상이 비사정과 멀티 오르가슴을 홀로 깨달은 모파상이 타오러브에서 훈련하고 있는 은방울 명기 훈련으로 명기로 거듭난 여성을 만났더라면 어땠을까요? 아마도 수천 명의 여성을 굳이 경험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아쉽네요. 결국 너무 일찍 태어나서 타오러브를 만나지 못한 모파상은 성중독에 대한 대가를 치르죠. 매독으로 인해 편두통에 평생 시달렸고 그 고통을 잊기 위해서 술과 모르핀을 비롯하여 코카인에까지 손을 댔다고 합니다. 치료는 안 되고 증상은 악화되고요. 운동을 즐기고 좋아하던 모파상이지만 삼십 대에 접어들자 극도로 쇠약해졌고 여러 차례 자살을 시도하다가 정신병원에서 사십이 세의 나이에 요절합니다. 생각할수록 그의 이른 출생이 너무 아쉽기만 하네요.
이렇게 역사 속의 인물들을 이야기하고 있자니 우리는 성에 대해서 소탈하고 진솔하게 대화를 나눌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삐뚤어지고 감추려는 시선이 강해질수록 성은 어둠 속에서 잘못된 움직임으로 작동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가 어두워지니까요. 그것이 기행이었건 아름다운 일화였건 우리의 밤은 우리의 낮보다는 늘 더 뜨겁고 더 아찔해야 하지 않을까요? 밤의 욕망은 삶의 충동, 그리고 역동을 주니까요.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 유명인처럼은 아니더라도 뜨거운 밤 되시고요.